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삼상 단락전류 문제풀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고장전 부하전류가 존재를 할 때, 자, 차과도 삼상 단락전류, 그 다음 과도 삼상 단락전류, 그 다음 정상상태 삼상 단락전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이러한 다이어그램이 존재를 합니다. 자, 맨 왼쪽에는 발전기가 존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는 전동기가 존재를 합니다. 자, 이 발전기와 전동기는 자, 변압기 일 번, 자, 변압기 이 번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부분을 존 일이라 두고, 자, 여기 부분을 존 이라 두고, 자, 여기 부분을 존 삼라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발전기와 전동기 스펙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발전기와 모터는 각각 정격, 자, 이십오 메가볼트 암페어, 자, 정격 전압 십일 킬로볼트다. 단 차과도, 과도 정상상태 퍼센트 리액턴스는 각각 십오, 이십오, 구십 퍼센트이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들은 각각 이십오 메가볼트 암페어, 자, 십일, 육십육 킬로볼트, 자, 육십육, 십일 킬로볼트의 정격을 갖는 자, 변압기 티알 일 번, 자, 티알 이 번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들 변압기 누설 리액턴스는 각각 십 퍼센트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더불어서 선로의 리액턴스는 십 퍼센트이며 기준 용량과 자, 기준 전압이 이십오 메가볼트 암페어, 자, 육십육 킬로볼트로 주어졌습니다. 자, 여기에서 전동기는 자, 십오 메가와트 영 점 팔 지상 역률, 단자전압 십 점 육 킬로볼트에서 운전 중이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차과도, 자, 과도, 정상 상태에서 각각 자, 발전기와 전동기의 삼상 단락 전류를 구해봐라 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존 일 번에서 기준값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존 일 번에서 기준 용량, 기준 전압을 각각 정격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정격, 자, 밑에 친구도 정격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기준 전류는 당연히 선전류로 따져 주어야 하기 때문에 자, 정격 용량, 즉 기준 용량에다가 자, 루트 삼 곱하기 십일, 자, 요 친구로 나눠주면 자, 천삼백십이 암페어, 자, 요 친구가 바로 선전류가 되겠고요. 자, 이 친구가 기준 전류값이 되겠습니다. 자, 존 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기준 용량을 이십오 메가볼트 암페어, 자, 기준 전압을 육십육 킬로볼트로 잡아줬고요. 자, 이 두 친구는 모두 정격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기준 전류는 정격 용량, 즉 기준 용량에다가 루트 삼 곱하기 육십육 킬로볼트로 나눠주면 자, 선전류 값이 기준값이 된다라는 거죠. 자, 존 쓰리도 존 일 번과 마찬가지로 자, 같은 값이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럼 티알 일 번 같은 경우에 누설 리액턴스가 각각 십 퍼센트다 라고 했죠. 자, 이 값은 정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나온 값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는 십 퍼센트 값이 자, 나오게 되는 거고요. 선로 리액턴스 값은 자, 십 퍼센트다.
자, 여기에 기준 용량과 기준 전압이 이십오, 자, 육십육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선로 리액턴스 주어진 값 요거 있죠. 요거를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십 퍼센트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티알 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티알 투도 마찬가지죠. 자, 기준값을 전격으로 잡아줬고 누설 리액턴스가 자, 기준값을 전격으로 잡은 다음 구한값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기 십 퍼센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세 친구는 회전기가 아니죠. 자, 회전기가 아니므로 차과도, 과도, 정상 상태에서 모두 변함없이 십 퍼센트의 값을 갖게 됩니다. 자, 피유 값으로 바꾸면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일이 되겠죠. 자, 대신에, 어, 발전기 그리고 전동기 같은 회전기들은 자, 이렇게 차과도, 과도, 정상 상태의 리액턴스를 갖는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자, 이 값들은 각각 영 점 일오, 영 점 이오, 자, 영 점 구의 값을 갖는다고 해요. 여기 문제에 나와 있죠. 자, 전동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영 점 일오, 영 점 이오, 자, 영 점 구의 값을 가져요. 자, 이때 삼상 단락전류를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과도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친구의 값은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일이 되겠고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얘가 바로 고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고장점은 존 쓰리에 해당하는 값이다 라는 거죠. 자, 이때 우리는 뭐를 계산을 해야 되냐면 고장전 부하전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전동기의 유효 전력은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자, 여기에 더불어서 현재 지상 역률이 영 점 팔이기 때문에 코사인 역함수에다가 영 점 팔을 넣어주면 자, 각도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각도값에다가 탄젠트를 취해준 다음 유효 전력을 곱해주면 이게 바로 무효 전력이 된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요 친구들을 쫙 계산을 했더니 자, 유효 전력, 무효 전력에 해당하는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친구에다가 자, 루트 삼 곱하기 선간 전압으로 나눠주면 고장전 부하 전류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고장전 부하 전류 값을 구할 때는 자, 여기에 conjugation을 반드시 붙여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야 고장점 여기 보이시죠? 브이에프에 자, 벡터 값을 영 도로 잡았을 때 지상 전류의 값은 뒤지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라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을 계산을 했더니 자, 이러한 고장전 부하전류 값이 나오게 돼요.
자, 이 고장전 부하전류 값을 기준값으로 나눠주면 자, 피유 값이 나오게 되겠죠. 기준전류의 값이 천삼백십이이기 때문에 자, 얘를 자, 요 친구로 나눠준다라는 거죠. 그럼 고장전 부하전류 피유 값은 자, 영 점 칠칠팔삼 각도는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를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면 이 친구랑 이 친구의 값을 구해야 돼요. 자, 이 친구의 값을 구할 때는 우리 고장점 전압 보이시죠? 자, 이 전압이 고장 직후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가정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십 점 육 킬로볼트로 운전 중이었으므로 자, 브이에프의 값은 자, 피유 값으로 나타낼 때 자, 십 점 육에다가 십일 킬로볼트로 나눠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브이에프 값이 됩니다. 자, 따라서 브이에프 값에다가 자, 요 친구 보이시죠? 선로 전압 강하분을 반영해서 더하면 자, 요 친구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보이실까요? 자, 따라서 얘네를 쭉 계산을 하면 자, 차과도일 때 발전기 유기기 전력은 일 점 이공칠, 각도는 십삼 점 사이 도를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값에다가 여기 네 친구를 더해서 나눠주면 발전기에서 고장점으로 공급하는 전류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얘네가 돼요. 자, 그 다음 전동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동기에서 자, 브이에프에다가 선로 전압 강하분을 빼야 요 친구가 나오겠죠. 자, 왜 그럴까요? 자, 발전기와는 달리 전동기는 수동소자 취급을 하죠. 따라서 요 친구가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인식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브이에프에다가 자, 요 친구를 고려를 해가지고 차감을 하면 자, 이 값이 얼마가 나온다? 자, 영 점 팔구팔 각도는 마이너스 오 점 육오 도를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요 친구에다가 자, 얘로 나눠주면 자, 요 값이 나오게 되죠. 자, 그게 바로 얘네가 됩니다. 자, 이때 주의를 해 주셔야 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요 친구 있죠. 얘는 부하 전류에다가 자, 고장 전류가 더해진 겁니다. 그리고 요 친구는 마이너스 부하 전류에다가 고장 전류가 더해진 거예요. 자, 이때 부하 전류와 마이너스 부하 전류는 자, 완벽하게 동일한 친구입니다. 자, 따라서 이 둘을 더하면 자, 없어지고 결국 고장점에서 흐르는 전류는 뭐만 남는다? 자, 삼상 단락 전류만 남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따라서 얘랑 얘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제이 팔 점 오육삼의 차과도 삼상 단락 전류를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과도 상태의 삼상 단락 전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 있죠. 자, 여기는 고장전 부하 전류를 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 아까 전 과정과 동일합니다. 자, 그럼 뭐가 바뀌게 되냐? 자, 발전기와 전동기에 자, 요 친구들의 값만 바뀌게 돼요. 자, 얘가 어떻게 된다? 자, 영 점 이오가 되고요. 자, 요 친구도 영 점 이오가 됩니다. 자, 이지 프라임과 이엠 프라임을 구하는 과정은 자, 요 친구들 있죠. 얘네 빼고 바뀌는 과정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럼 바뀐 이 친구들만 잘 고려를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자, 이지 프라임은 자, 일 점 이육팔 각도는 십오 점 육칠 도를 갖게 되고요. 자, 이엠 프라임 같은 경우에 영 점 팔육일 각도는 마이너스 십 점 사일 도를 갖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과도 상태에서 자, 발전기와 전동기의 기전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지 프라임에다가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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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것을 나눠주면 자, 삼상 단락전류가 발생을 했을 때 과도 상태 삼상 단락전류가 되겠습니다. 자, 이 값도 마찬가지로 부하 전류와 자, 고장 전류가 포함이 된 값이에요. 자, 그럼 발전기에서 공급하는 이 전류가 존재를 할 거고요. 자, 전동기에서도 전류를 공급할 겁니다. 자, 그럼 이엠 프라임에다가 요 친구로 나눠주면 자, 이 값이 나오게 되고, 자, 얘네는 마이너스 부하 전류에다가 고장 전류가 포함이 된 거예요. 그럼 요 친구를 일 번이라 두고요. 요 친구를 이 번이라 두겠습니다. 그럼 일 번과 이 번을 더하면 부하전류 마이너스 부하전류가 사라지고요. 결국 고장 전류만 자, 여기에 흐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전류값은 어떻게 되냐? 자, 얘네랑 얘네랑 더하면 되죠. 자, 더했더니 마이너스 제이 오 점 육일에 과도 상태의 삼상 단락 전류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정상 상태의 삼상 단락 전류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전과 전부 다 동일합니다. 대신에 요 친구들이 자, 영 점 구, 자, 영 점 구로 바뀌었어요. 자, 이거 말고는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삼상 단락 전류 구할 때 고장전 부하전류 있죠. 자, 구하는 과정도 동일합니다. 자, 그럼 이지와 이엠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요 친구들만 잘 고려를 해서 반영을 해주면 되겠죠. 자, 반영을 해서 자, 이지 값과 이엠 값을 구했더니 각각 일 점 육구칠 각도는 이십육 점 일공 도를 갖고요. 자, 이엠 값은 영 점 칠팔 각도는 마이너스 사십오 점 팔구 도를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 친구에다가 자, 얘네 네 개를 더해서 나눠줬더니 자, 요러한 단락전류가 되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부하전류와 고장전류가 포함이 된 값입니다. 얘를 일 번이라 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전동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전동기, 자, 이엠 값에다가 자, 여기에 있는 이 친구로만 나눠주면 되죠. 자, 그래서 얘를 이 번이라 둘 거고요. 자, 얘는 마이너스 부하전류, 자, 더하기 고장전류가 포함이 된 값입니다. 자, 일 번과 이 번을 더했더니 자, 요 친구, 요 친구가 사라지고 결국 얘랑 얘만 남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합쳐진 값은 일 점 팔칠삼, 각도는 마이너스 구십 도를 갖는 마이너스 제이 일 점 팔칠삼의 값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자, 차과도 상태일 때, 자, 삼상 단락전류, 자, 그 다음 과도 상태일 때 삼상 단락전류, 그 다음 정상 상태일 때 삼상 단락전류가 구해진다라는 거죠. 더불어 알아두어야 하는 사실은 부하전류도 마찬가지로 공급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과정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숙지해서 체화를 하셔야 하는 내용이니까 잘 살펴봐 주십시오. 자, 그 이유는 어, 우리가 일선 지락고장이 발생할 때에도 자, 이와 유사한 논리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따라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내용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뭐를 할 거냐면 선간 단락과 자, 이선 지락 있죠. 자, 이 친구를 한꺼번에 정리를 할 거예요. 자, 그럼 이 친구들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족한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